요즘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잠도 잘 잤는데 피곤한 이유 뭘까? 아무리 쉬어도 개운하지 않다고요? 그 이유, 여름철 몸속 밸런스 붕괴 때문입니다. 습도, 자외선, 냉방, 찬 음식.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여름의 사 대 복병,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더위와 습도, 체력 급감. 땀 많이 흘리면 수분과 전해질이 빠져나가면서 피로가 쌓입니다. 열대야로 수면의 질도 떨어지죠. 이. 찬 음식과 냉방 뱃속이 차가워집니다. 한의학에선 여름이 몸의 뿌리, 즉 신장이 약해지는 시기라 몸속 기를 자꾸 잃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삼. 세균과 곰팡이 각종 감염주의. 장마철엔 무좀, 결막염, 식중독까지 활개. 특히 상한 음식과 덥고 습한 피부는 곰팡이 천국입니다. 사. 냉방병 일명 여름감기. 두통, 소화불량, 근육통, 심지어 생리불순까지. 에어컨이 너무 세면 우리 몸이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여름 건강법. 냉방은 실외보다 오십팔 도 차이만 유지. 찬 음식 줄이고 따뜻한 삼계탕 생맥산으로 기를 보충하세요. 자외선 차단은 피부 노화 방지의 핵심. 수분 섭취는 미지근한 물로 자주자주. 음식은 꼭 익혀 먹고 외출 후 손 씻기 철저. 여름철 건강, 단순히 더위 피하기가 아닙니다. 몸의 뿌리를 지키고 회복하는 계절로 만드세요.